안녕하세요, 주일학교 친구들. 지금부터 주일학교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예배 시작할 텐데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준비된 줄 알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다음은 찬송 시간입니다. 찬송은 나는 어떻게? 라는 곡을 가지고 찬송할 텐데 마음을 담아서 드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어떻게 기도할 수 있을까? 주님은 나의 마음을 아실까? 하나님 모든 것 알고 계시죠. 하나님 나를 안아주시죠. 나의 모든 것 주께 말할래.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릴래. 나는 어떻게 기도할 수 있을까? 주님은 나를 용서해 주실까? 성령님 내 맘에 찾아오시죠.
성령님 오실 때에 평안해 나의 모든 것 주께 말할래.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릴래. 아멘. 자, 다음은 이창조 선생님께서 나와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앞에 서신 강도사님 말씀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깨달아져서 삶 속에서 주님 말씀 순종하는 주일학교 어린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친구들 각 가정마다 코로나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늘 힘써 기도하시는 목사님, 원장님, 주의 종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다음은 성경 봉독 시간입니다. 성경 봉독은 열왕기 하 이십이 장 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말씀은 열왕기 하 이십이 장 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다들 찾고 준비되신 줄 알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 지키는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자와 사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hil기야가 서기관 사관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의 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었더니 주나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 읽으매 왕이 율법의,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이히감과 미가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들으라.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자, 다음은 광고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지금부터 광고할 텐데 집중하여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광고입니다. 지난, 지난주 퀴즈 정답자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정답자는 김하늘, 김경배, 남연아, 성한결, 성여희, 이화평, 이시훈, 양선민 친구입니다. 자, 이번 주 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퀴즈, hil기야가 율법책을 발견한 곳은 성전의 땡땡땡입니다. 이 땡땡땡은 어디일까요? 자, 이번 주 퀴즈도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잘 맞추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다음 광고는 코로나 관련 광고입니다. 현재 코로나 오미크론에 관련하여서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가장 주의를 기울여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오미크론은 어, 십 미터 이상은 어, 감염에 큰 위험이 없으나 오 미터는 감염될 위험이 있기에 여러분께서는 거리 두기를 항상 유지하시고, 특히 어린이 노약자분들에게는 이 오미크론이 가장 위험하기 때문에 어, 우리 잘 주의하셔서 밖에 나가실 때 손 씻기, 그리고 또 깨끗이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이번 달에는 어, 인형극 요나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저번 달 우리 삼손 인형극을 잘 보셨나요? 이번 주, 이번 달 인형극도 잘 준비 중에 있으니 특, 주, 기대하여 주시고, 특히 새로 오신 선생님들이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더욱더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으니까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김민재, 말씀 시간입니다. 말씀은 김민재 강도사님께서 성전을 보수한 힐기야라는 말씀을 가지시고 전해주실 텐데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집중하여서 아멘으로 잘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 예, 이월의 둘째 주, 이월 십삼일 주일 예배가 돌아왔습니다. 자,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아니, 강도사님은 요새 날씨가 좀 풀려갖고 외투를 안 입고 왔더니 오늘은 또 추워요. 아, 그래서 아, 이게 날씨가 풀렸나 했는데 또 춥고. 그러니까 우리 어린 친구들 방심하지 말고 옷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길 바랄게요. 그리고 오미크론 이야기 나왔죠? 몇 미터라고요? 십 미터. 십 미터의 간격을 유지하고 마스크를 쓰는 상태라면은 감염이 되지 않는데요. 근데 몇 미터라고 그랬죠? 오 미터 이내에 감염된 사람이랑 이야기를 하거나 같이 있으면은 마스크를 쓰고 있더라도 감염이 된다, 안 된다? 감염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감염자랑 오 미터 이내에 있지 않도록 거리 유지에 각별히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성전을 보수한 힐기야. 힐기야의 이야기예요. 자, 힐기야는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는 유다왕 요시야 때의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긴 인물이었어요. 그는 레위지파 살룸의 아들로서 요시야 왕의 명령을 받아 성전 보수를 위하였으며 그 성전 보수 중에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율법책을 통해 왕의 종교개혁에 지대한 공헌을 끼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 왕은 므낫세와 아몬의 뒤를 이어 유다의 제십육 대 왕이 되었는데 그는 조부와 부친과는 다르게 다윗의 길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였습니다. 그 이전의 왕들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타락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타락한 상태였어요. 하나님 보시기 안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하였고 그 개혁의 와중에 하나가 성전을 보수하는 것이었죠. 이단 사상에 빠졌고 하나님을 알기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전대 왕들에 의해서 성전이 망가지고 보수가 필요할 정도로 어지러져 있었다는 것이죠.
그는 유다에 만연되어 있는 우상들을 타파하고 덩, 더러워진 성전을 보수하는 책임자로서 힐기야를, 대제사장 힐기야를 임명하였어요. 요시야 이전에 유다의 통치자였던 므낫세와 아몬의 우상 정책으로 인해서 많이 더럽혀졌다는 것이에요. 신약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성전은 매우 귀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름을 두겠다고 그랬어요. 그것은 유한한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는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을 사랑한 요시야와 제사장 힐기야는 그러한 성전을 그대로 방치해 둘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과의 통로를 막은 채로 둘, 둘 수는 없었어요. 더럽힌 채로 둘 수 없었어요. 그리하여 요시야와 힐기야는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고자 하였던 것이에요. 또 성전 보수는 하나님과 유다 백성들과의 그동안의 잘못된 관계를 새롭게 만든다는 의미가 있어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우상으로서 더럽히고 잘 관리하지 않았던 것은 곧 여호와 하나님을 멸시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그러므로 성전을 새롭게 수리함으로써 하나님과 유다 백성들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회복시키려는 것이었죠. 솔로몬이 건축한 예루살렘 성전을 관리하는 일의 책임자는 바로 대제사장 힐기야였어요. 그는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율법책을 많이 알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는 인물이었어요. 힐기야는 요시야의 종교개혁과 성전 보수에 많은 조언을 하며 의로운 통치를 하도록 옆에서 도와주었던 인물이에요. 또 요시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한 것은 대제사장 힐기야의 역할이 매우 컸다고 할 수 있어요. 대제사장 힐기야의 책임하에 이루어진 성전 보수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다고 해요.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고 유다 백성들의 신앙 상태를 매우 염려했던 힐기야는 성전 보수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의 신앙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 노력을 하였어요. 그리하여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성전 보수 작업을 유다 백성들과 함께 잘 감당하였다고 하였어요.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의 여호와께 대한 신앙의 상징물이었어요.
그리하여 성전 보수 사역은 무너진 이스라엘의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부흥시키는 일이라고 할 수 있죠. 이스라엘 역사에서 예루살렘의 성전은 그 상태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흥망과 성세를 나타내 주었어요. 힐기야가 성전 보수를 공사를 맡아 진행하는 중에 성전의 연보궤에서 한 율법책을 발견하게 돼요. 어디라고요? 성전에 있는 연보궤에서 성, 율법책을 발견해요. 율법책이 연보궤에 감추어져 있었던 것은 므낫세와 아몬의 악정 속에서 누군가가 후대에게 바른 신앙을 전수하기 위해 연보궤에 율법책을 숨겨두었던 것이에요. 힐기야가 발견한 율법책은 서기관 사반에게 주어 그 왕 요시야 왕에게 들리게 했어요. 그 율법책이 읽어질 때 요시야 왕은 옷을 찢으며 눈물을 흘리고 회개를 했다고 해요. 이는 그 내용의 범죄에 대한, 유다 백성의 범죄에 대한 저주의 언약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요시야 왕은 그 말씀을 들을 때 유다의 죄악이 가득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박했음을 알게 되었어요. 율법의 말씀을 읽기 전에는 막연히 종교개혁의 필요성만을 느끼고 있었지만 율법의 말씀을 읽었을 때야 유다의 죄악이 심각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이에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앞에 설 때 인간은 자기 자신의 죄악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죄악을 그때서야 회개하기 시작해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왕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행할 때에는 반드시 옆에 신실한 조언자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의 도구로서 쓰임받은 사역자들이었죠. 힐기야는 대제사장으로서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였다고 그랬죠. 힐기야가 성전 보수 공사의 책임자였음을 보아서 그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하고 신앙이 요구되는 자리인지 잘 알 수 있어요. 특히 힐기야는 그 율법책을 발견함으로써 요시야 왕에게 종교개혁의 새로운 기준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였어요. 힐기야가 이와 같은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구속 역사를 이루시기 위하여 신실한 종을 도구로서 사용하세요. 물론 신실한 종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방 나라의 왕들도 쓰시기도 하고 다른 이방인들을 쓰시기도 해요. 그러나 신실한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명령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자들은 하나님의 명을 도구로서 쓰임을 받지만 끝이 좋지 않아요. 그러나 제사장으로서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숙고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들을 준비가 된 자는 그 신실함으로써 하나님의 명령을 잘 행하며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게 돼요. hil기야는 요시야 왕의 개혁 동역자로서 유다에 꺼져가던 여호와의 신앙을 부흥시킴으로써 임박한 진노의 날 속에서도 유다 백성들이 완전히 소멸되지 아니하고 신앙을 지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그 기반을 마련을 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에 감당함에 있어서 모든 사람들은 자기 혼자 잘나서 될까요? 아니요. 서로 협력을 해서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서로 사랑으로 보듬어, 보듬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세를 견지해야 돼요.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할 일이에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리스도의 머리로 한 여러 지자체들의 공동체로서 서로 협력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되어 있어요. 성도가 성령으로 하나가 될 때 복음 증거의 사명을 효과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 hil기야의 이야기를 잘 들으셨나요? 제사장이었던 hil기야는 책임감 있게 신앙으로서 성전을 보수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함에 있어 열심을 다했어요. 우리도 그러한 hil기야를 본받아 맡은 사역에 열심을 다해 일하고 협력하여 진력해야 될 줄 믿어요. 그러면은 이 시간 hil기야처럼 하나님의 참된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두 손 모아서 기도할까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힐기야에 대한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요시야 왕 때의 제사장이었던 힐기야는 타락으로 인해 더럽혀져 있던 성전을 보수하고 그곳에서 율법책을 발견함으로써 요시야 왕의 회개를 불러일으킴으로 유다의 새로운 종교의 개혁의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실한 도구로서 쓰임을 받은 것입니다. 주님, 저희도 저러한 쓰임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말씀 잘 들으셨나요? 강도사님께서 전해주신 말씀, 말씀처럼 우리 어린아이 친구들도 힐기야처럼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장하는 그러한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찬양 시간입니다. 찬양은 주님 앞에 라는 곡을 가지고 할 텐데 이번에도 마음을, 다른, 마음을 들여서 함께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나를 만지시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갑니다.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의 임재 앞에 나갑니다. 영님 사랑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은혜의 손에 이끌려 내 영 주만 따라갑니다. 나를 고치시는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갑니다. 내 약한 몸이 주를 볼 때 주의 임재 속에 회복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은혜의 손에 이끌려 내 영 주만 따라갑니다. 아멘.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칠 텐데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마지막까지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